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 내용이 여러분의 암호화폐 수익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저는 멀티체인 생태계를 깊이 탐구하던 중 정말 흥미로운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Aerodrome을 통해 토큰을 스테이킹하면 매일 수십 달러에서 많게는 수천 달러에 이르는 암호화폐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암호화폐 자산으로 진짜 수동소득을 만드는 가장 직접적이고 실용적인 방법 중 하나이며 수익률도 꽤 놀라울 수 있습니다. 지금 막 시작하신 분이든 이미 멀티체인에서 자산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든 이건 꼭 한번 살펴볼 만한 기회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가 전 과정을 단계별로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플랫폼은 Aerodrome, 멀티체인 기반으로 잘 알려진 DeFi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토큰을 스테이킹하면 멀티체인 풀에 유동성을 제공하게 되고 그 대가로 추가 토큰 보상을 받게 됩니다. 스테이킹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유동성을 제공하면 여러분의 자본이 대신 일하고 그 결과 매일 보상이 쌓입니다. 공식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상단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바로 접속해보세요. 1단계 지갑 연결하기, 멀티체인을 지원하는 지갑, MetaMask, Trust Wallet을 준비하세요. Connect Wallet을 클릭하고 요청을 승인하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Aerodrome에서 현재 스테이킹 가능한 모든 토큰 목록이 표시됩니다. Aerodrome의 장점 중 하나는 다양한 선택지입니다. 대표적인 멀티체인 토큰뿐 아니라 여러 밈코인과 신규 프로젝트도 지원하므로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포트폴리오에 맞는 풀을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풀마다 APY는 다르지만 일부 풀은 정말 매력적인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상상해보세요. 오늘 토큰을 스테이킹하면 내일부터 매일 몇 달러에서 수천 달러까지의 보상이 여러분의 지갑으로 자동 입금됩니다. 좋게 들리시죠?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이미 많은 유저들이 Aerodrome에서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일입니다. 이제 실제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보유한 토큰 일부를 스테이킹해서 매일 자동으로 reward를 받게 설정했습니다. 매일 수백 달러에서 수천 달러 수준의 보상을 노릴 수 있죠. 과정은 아주 간단합니다. 스테이킹할 토큰을 선택하고 Aerodrome에서 해당 스테이킹 메뉴를 엽니다. 여러 토큰을 스테이킹하려면 토큰별로 동일한 과정을 반복합니다. Stake 버튼을 누르고 지갑에서 transaction을 승인합니다. 블록체인에서 거래가 확인되면 스테이킹된 금액이 계정 잔액에 표시됩니다. 이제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의 토큰은 공식적으로 스테이킹 되었으며 즉시 reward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대시보드에서 현재 스테이킹 금액과 누적된 보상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잠금 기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언제든 unstake를 클릭하면 여러분의 토큰과 지금까지 쌓인 모든 보상이 즉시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숨겨진 수수료나 대기 시간도 없습니다. 즉, 여러분은 자산에 대한 완전한 통제권을 항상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제가 staking한 토큰의 결과를 잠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제 미지급 reward가 상당히 증가했고 현재 시가 기준으로 약 1200 USDT를 넘어섰습니다. staking만으로 이런 수익을 얻은 셈이죠. 원금은 그대로 유지되고 언제든 인출할 수 있습니다. Reward는 원할 때마다 클레임 수령할 수 있으며 다른 토큰으로 swap하거나 다시 staking해 복리 효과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Aerodrome staking이 멀티체인 환경에서 강력한 이유입니다. 유동성을 유지하면서도 꾸준한 수동소득을 얻을 수 있고 자본에 대한 완전한 접근 권한도 그대로 보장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전체 과정을 보셨습니다. 지갑 연결부터 보상 수령까지 모든 단계가 매우 간단합니다. 몇 단계만 거치면 여러분도 멀티체인 토큰으로 수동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든 숙련자든 이건 암호화폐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는 가장 실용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Aerodrome에서 계속 staking할 예정입니다. 편리하고 안전하며 수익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고 직접 시도해 보세요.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면책 조항. 이 영상은 교육 목적으로만 제작되었으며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전에는 반드시 스스로 충분히 조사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